나이키 에어조던 십일 Bred가 발매되었습니다. 예고 없는 깜짝 등장입니다. 디자인은 화이트 midsole과 red outsole로 되어 있고 뒤꿈치에 점프맨과 마이클 조던의 등번호 이십삼이 적혀 있습니다. 재질은 나일론 mesh 가죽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백이십 달러입니다. 나이키가 Evolution of the Swoosh 컬렉션을 발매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Legend of Her. 이 제품은 에어맥스와 에어맥스 이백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신발은 레이스에 골드 나이키 swoosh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발매일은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두 번째는 Dunk It입니다. 에어포스 원과 에어맥스로 제작되었습니다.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 컨셉으로 활동적인 것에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십일월 이십칠일 발매됩니다. 세 번째는 타임캡슐입니다. 레트로한 화이트 나이키 로고가 프린트되어 있는 컬러풀한 신발입니다. 발매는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마지막은 퓨처 스우시입니다. 이 제품은 mens용이고 futuristic한 swoosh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에어포스 원 리액트 이백칠십 에어맥스로 제작되고 십이월 이십일 날 발매됩니다. 에릭남이 데뷔 첫 영어 앨범 Before We Begin을 십일월 십사일 발표했습니다. 이번 앨범은 글로벌 시장에 도전한 것입니다. 타이틀곡 Congratulation은 낡고 지난한 연애를 끝내면서 느끼는 해방감을 경쾌하게 풀어낸 이별 축하송입니다. 이별이 마냥 무거울 필요는 없다는 쿨함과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파워가 느껴지는 에릭남의 음색 변화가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미 에릭남은 그동안 라우브, 팀발란드, 루트, 갈란트 등 세계적인 프로듀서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를 진행했고 북미, 호주, 유럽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치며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